앉자마자 하신 말씀, 모시고 받들고 가라. 그렇다고 우리 뭐 도경당주처럼 신을 받아서 무당이 되라는 기운은 아닙니다. 만신의 기운이 아닙니다. 단지 모시고 받들고 가라는 말씀이에요. 내가 종교적으로 타 종교에 기해서 뭐 미쳐 살았든 <laughs> 돌아다니며 살았든 그거는 그러한 줄이 있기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 네, 음, 음,
어떤 종교의 힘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래요.
음, 음,
교회를 다니던 절을 다니던 이 만신집에 다니던 그러한 기운이 강하게 있기 때문에 어느 종교에든 귀의를 하게 돼 있어요.
음, 음,
그러나 만약에 교회를 다니게 되면 뭐 이런 쪽은 절대 부정이지.
음,
그러나 이곳 만신들은 교회를 다니던 절을 다니던 어떤 종교에 귀의를 해서 그분들의 뜻을 받들라는 소리야.
음, 음,
종교적으로 뭐 잘못된 교육을 시키는 종교는 없습니다.
음.
그죠? 다 좋은 말씀만 가리키잖아요.
그렇죠. 네.
불법 말씀이든 뭐 성경 말씀이든 이 만신들도 마찬가지야. 신에서 내려지는 공수가
음,
뭐 허투루 살라는 이야기를 안 하잖아요.
음,
바르게 살거라, 바르고 참되게 살거라 하잖아요.
음.
단지 인간들이 종교에 귀인을 했으나 그의 뜻에 따르지 못하고 살기 때문에 지가 잘못하고도 진짜 누구 탓을 해.
<laughs> 지가 잘못하고. <laughs>
그죠? 그러나 언니는 모시고 받들고 가라라는 표현을 이거는 대대손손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그래요.
음, 음, 음,
언니가 이 생에서 지금 이 만신집에 왔다고 해서 이 소리가 나오는 게 아니라 대대로 언니네는 집안의 줄이 모시고 받들고 가는 집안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네, 음, 음, 음,
어머니 쪽이든 아버님 쪽이든 외가 쪽이든 양가부리가 그래요.
음, 음.
그래서 뭐 우리처럼 이렇게 신을 받아서 이렇게 뭐 할아버지 모시고 할머니 모시고 그것이 아니라 언니는 옥수발원이라도 하셔야 되는 분이에요.
그게 뭐지? 음, 음, 음,
깨끗한 정한수를 떠놓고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이제 빌면서 가정의 안녕을 바라고 자손의 안녕을 바라는 그런 기운으로 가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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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처럼 뭐 신을 받들고서 뭐 무업을 하라는 그런 기운은 아닙니다.
음.
자, 지금 그림 하나를 그리셨어요. 아주 깊은 산입니다. 깊은 산인데 이 산의 모양은 항아리의 형상을 한 산이다 그래요. 이 항아리 형상을 한 이 산은 이 샘이 솟는 곳이 있다 그래요.
음,
깊은 골짜구니에 분명히 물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산도 항아리의 형상을 하고 있고 그 안에 샘이 있는데 그 샘도 꼭 항아리에다가 물을 담아놓은 것 같은 그런 형상을 한 샘이 있었다. 근데 여기에 그림에 그려진 것은 오는 길과 내려오는 길이 따로 있다 그래요. 오는 길로 올라갔다가 그 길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일로 올라갔다가 다른 길로 내려오게끔 돼 있는 그런 산이라고 그러시네요. 길을 두 개를 이렇게 올라가는 길, 내려가는 길 이렇게 따로 그리셨어요. 나는 7세부터 할머니의 손을 붙잡고 산으로 산으로 다닙니다. 이 산 저 산 다니면서 할머니 옆에 앉아서 기도를 올립니다. 이 할머니는 명비리 복비를 하던 칠성님을 모시고 가던 할머니입니다. 이 할머니의 손에는 북어 한 마리가 항상 쥐어져 있네요. 이 북어를 항상 손에 쥔 이유는 이 손녀딸의 기운을 알기에 이 방편을 했대요. 이 손녀딸의 손을 붙잡고 기도를 가신 이유는
음, 음,
무녀의 기운이 있어서 그 북어로 이 풀을 해주신 거야.
음, 음,
손녀딸을 앉혀놓고.
음,
이 할머니가 칠성의 공을 들이던 할머니가 나를 데리고 산을 데리고 다니면서 이 산신과 합의를 보고 칠성과 합의를 보면서 이 북어로 이 언니의 그 기운을 잠재우고 갔다 그래요.
잠재운다 그래요. 7세 때부터. 이미 어려서부터 이 할머니는 이 손녀딸의 기운을 감지를 하신 거예요. 그러나 그거는 어른의 욕심이고 어른의 헛된 행위였지. 그게 잠재워지나? 잠재운다고 잠재워지나? 내 손녀딸이니까. 그래도 당신이 어떻게라도 힘을 쓰게 되면 어려서부터 그 기운이 강했기에 그래도 인간 노릇은 더 하고 살다가 무당이 되는 게 낫지 않은가 하면서 그래서 그렇게 방편을 하셨대요. 북어 한 마리는 항상 손에 들고 다녔다 그래요. 북어가 나옵니다. 우리가 이 무속에서요, 원산말뚝이라 그래. 무속에서 대감놀이를 하면서 원산말뚝이라 그러는데,
네. 원산말뚝?
이건 이제 북어를 지칭하는 용어예요.
아, 말뚝이 뭐 이런 거.
북어를 원산말뚝이라 그래. 그 이북 쪽에 옛날에 북어가 유명했던 거예요.
음. 네, 예, 예.
그쪽 북어를 알아줬던 거야.
음,
우리나라는 뭐 저쪽 강원도 쪽에 그 옛날에 뭐 장사의 신인가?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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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장혁씨가 했던 그 역할이 있어요.
네, 네.
그쪽에서 이 물류를 갖고 오는 게 너무 풍류를 취하고 비싸고 하니까 그 장사의 신 장혁이가 그걸 이쪽에서 개발을 한 거지.
음, 음. 네, 네.
그런 드라마가 있었어요.
아, 네, 네. 잠깐 본 것 같아요.
그죠?
네.
그 원산말뚝이야, 여기는. 원산말뚝이라는 얘기가 나온다는 것은 여기는 이북줄이라는 거죠.
음,
이 할머니가 이북줄이었다.
음, 음.
전생의 나이 17세 때 혼례를 치르는구나. 이 혼례를 치르는 이유도, 아, 혼례라도 치러서 남편이라도 만나서 결혼하게 되면 또 이 기운을 잠재울까? 또 할머니가 또 일찍 보내시네, 시집을 또. 뭐 전생에서 17세는 그렇게 일찍 가는 것은 아닙니다.
이팔 청춘 꽃띠에 보내야, 그죠? 예쁠 때 보냈잖아 옛날에는. 그리고 또 멀리 일부러 혼례도 일찍 시켰지. 그죠? 끌려가지 않게 하려고.
네, 네.
내리내리 애를 내리내리 셋을 난대요. 혼례를 치렀는데 가태궁이 왜 이 모양인고. 잠재우고자 보냈는데 아주 슬쩍 내리내리 대문을 두 개를 그립니다. 대문이란 용어 아시죠? 무슨 뜻을 표현하는지 아시죠?
네, 선생님, 네. 예, 봐서, 예.
네, 아주 내리 그립니다. 남편이 무도식을 하면서 누워 있습니다. 방 안에서 뒹굴뒹굴 누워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먹고 살아 이거. 방 안에서 뒹굴뒹굴 굴러다니면서 먹고 놀고 있으니. 아이고. 나는 전생에서 무엇을 해먹고 살았는가? 아주 산이 아주 깊어요. 아주 첩첩산중이야. 산으로 나무를 뜯으면서 산으로 약초를 캐다가 팔았대요. 야, 머리는 산발을 하고 약초를 캐다 굴러다니고 내리셋을 났으니 남편까지 넷이야. 넷을 먹여 살려야 되는데 타고난 재주는 없고 배운 재주는 없고 이거는 뭐 첩첩산중에서 살다 보니까 나무라고 약초는 이름은 알아. 그래서 산으로 산으로 들어가서 새벽에 들어갔다가 어두워지기 전에 내려오고 어떨 때는 그곳에서도 잠을 잤다 그래요. 더 캐갖고 오려고. 그럼 집안꼴이 말이 아니겠네. 약초 하나 더 캐려고 나물 하나 더 뜯으려고 <laughs> 산골짜기에서 잠이라도 또 자고 집안꼴이 말이야?
나도 모르게 샘물만 보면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떠가지고요. 물을 한 모금 마시고 앉아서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한다 그래요. 샘물만 보면. 어려서부터 7세 나이에 할머니를 쫓아다니면서 기도를 해봤죠? 그 기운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자연스럽게 혼례를 치르고도 산속에서 약초를 캐는 그 중간에도 목이 말라서도 샘을 찾지만은 샘만 보면 이렇게 떠가지고 정갈하게 물을 한 모금 마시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드린다. 산신 할아버지께. 산신 할아버지께 기도를 드리는 것은 좋은 약 초독해야 되고 내 새끼들 배를 굶지 않게 해야 되고 또한 내가 건강해야 되잖아. 그죠? 내가 산을 타고 다니다 보면 뱀도 있을 것이고 뭐 짐승들도 있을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나를 보호해달라고 산신님께 빌었답니다. 산신에서 신장에서 보호를 하셨구나. 이거는 친가불의 신장입니다. 아버지 쪽에 신장의 불이가 강하시군요. 아버지 얘기가 나오는데 고요하다. 아버지가 편치 않게 돌아가셨나? 너무 고요한데? 전생에 내 아버지가 마차? 마차에 치여서? 마차에 치여서? 말에서 떨어져서? 말과 연관이 돼 있네? 이건 아닌데. 전생에 내 아버지가 달리는 말을 피하다가요, 뒤로 넘어가셨대요.
음, 음,
말이 왜 이렇게 막 뒷발질도 하고 막 그러잖아.
음, 음,
뭐 쏜살같이 달리다 보면 막 그 민가에서 달리다 보면 말을 피해야 되잖아요.
음,
그 말을 피하다가 넘어지셔가지고
음,
머리를 상했대요. 머리를 상해서 온전치 못한 정신으로 시름시름 앓다가 돌아가셨다 그래요. 아버지 소리, 아버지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너무 고요했어. 언니는요, 친가의 남자들이 명이 길지 못하다 그래요.
네. 아버지가 3대 독자신 것 같아요. 네.
귀해요, 아주. 명이 길지들 못하니까 귀한 집안이다 그래, 남자 쪽이.
음. 아버지 쪽은 모르죠. 아버지가 일단은 3대 독자시니까. 그래서 일리 먼저 내려오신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집안이 그래. 아버지 쪽 집안이. 이 집안이, 아버지 쪽의 집안이 신장님의 기운이 강하다 그래요.
음. 친장님이면요.
우리가 이제 무속에서 이야기하는 이제 액운을 물리쳐주고요, 액살을 물리쳐주는 그런 기운을 갖고 계셔요.
아, 예. 네. 음, 음,
신장님의 원력이 그래. 집안을 관장을 해주시고요, 집안에 액운을 몰아내주고.
음,
근데 여기는 아버지가 전생에 아버지가 이 달리는 말에
음, 음,
놀래서
음,
넘어지시는 바람에 머리를 다쳐서 시름시름 앓다가 돌아가셨다. 그러면 언니는 지금 이 이야기가 나올 때는 왜 나오느냐?
음, 음,
언니는 이 머리를
음,
미리미리 잘 다스리고 가주라는 뜻과 같아요.
음,
네, 언니는 이제 어떤 병증이 오게 되면은 이 머리 쪽부터 오시게 될 겁니다.
네. 음,
여기서 통증을 주시네. 전생에 이 아버지의 삶도 그리 넉넉하진 않으셨습니다. 왜냐면 내가 말을 타고 달리던 사람이 아니라 그 달리던 말에
네. 음,
걸어가고 있는 상황이었던 거지 민중이었던 거야.
음,
그러니까 넉넉한 삶이 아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고생이 많으셨겠네. 언니는 이렇게 숫자를 거꾸로 이렇게 써내려갔거든요. 63, 53, 43, 33, 23. 이게 뭐냐면 내 인생이 변화하는 그런 시기다 그래요.
음,
다시 거꾸로 이제 올라가면 23, 33, 43, 53, 63이 되겠지. 지금 언니는 이렇게 거꾸로 내려갔어요.
음.
언니의 삶은 이렇게 과거로 다시 돌아갔다가 다시 올라와야 되나 봐. 어? 과거는 생각하기도 싫지 않을까?
생각하고 싶지 않죠, 그거는.
그죠?
네.
<clears throat> 53, 43, 33, 23이 굉장한 격동기의 시간이었다 그래요. 평생이 격동기였어?
네.
근데 이 숫자를 이렇게 나열을 해주셨어, 언니는. 거꾸로. 갔다 왔다 하셔야 되나 봐. 이렇게. 과거를 갔다 왔다 하셔야 되나 봐. 지금 63세, 53세가 지나서 63세가 되면 또 변화하는 시간이 그때 오는 거예요. 이게 좋은 수로 변하면 좋겠네. 63세, 53세가 지났을 거 아니야? 63세 때부터 이 변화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어떻게 변화할 것이냐? 과거의 삶처럼 어? 똑같이 그냥 연장선상으로 갈 거냐? 변화는 이때요, 분명히 63세에. 뭘 끌고 와야 되는지 봅시다.
끌고 올 수 있는 게 있으려나?
음.
뒹굴뒹굴 방에서 굴러다니던 <laughs> 서방은 끌고 올 필요가 없는 거고. 그죠?
아니, 그 전생 얘기가 현실하고 똑같아요.
똑같아요?
네. 제가 그래서 웃은 거예요, 자꾸. 왜 이렇게 똑같아, 이거 뭐.
아,
<laughs> 그래서 제가 말씀하시는데 자꾸 웃은 게 헛웃음이 나와서, 아유, 어떻게 똑같냐.
아,
<laughs> 그러고.
아.
참, 어떻게 전생하고 똑같아. 죄송해요. 안 웃으려 했는데 하도 똑같아서 기가 막혀가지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63세에 제가 지금 할머니가 끌고 올 수 있는 금전을 적으셨어요. 63세면 2천만 원을 끌고 와요. 2억도 아니고 2천만 원을 끌고 옵니다. 요 2천만 원을 끌고 오는 이유가 있나 봐. 뭘 차릴 건가 봐.
아휴,
응?
음,
뭘 차릴 건가 봐. 2천만 원을 갖고. 어떻게 마련을 해갖고.
참나.
응.
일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63이면.
아니 근데 뭘 차릴 건가 봐. 조그만하게. 요 2천만 원이 그래서 필요한가 봐요. 마련이 되나 보지. 요 끌고 오신다고 했으니까.
네.
2천만 원 갖고 뭐를 할 수가 있어 요즘에.
가게 하겠죠, 뭐.
응, 가게는 가게인데.
제가 지금 미용하고 있거든요.
응.
공부를. 뭐 그거, 네, 그거 하겠지, 뭐.
공부를 2천만 원 갖고 그냥 월세 조그만 거 얻어가지고.
음. 네, 네, 네. 뭐 달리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지금 일단 그거를 제가 한 지금 2년 하고 있거든요.
네.
도대체 앞으로 뭘 해 먹고 살아야 되나 싶어가지고 그 기술을 지금 하고 있는데 막 딱 차릴 만한 지금 그거는 아니고 그래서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어. 네네. 네.
지금 직장도 다니고 있는데 아유 이놈의 직장도 참 파란만장하고 <laughs> 그래서
음, 음, 음.
이제 시골 쪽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조그맣게 그냥 봉사할 수준은 안 되니까 용돈벌이 하면서 조용한 시골에서 이제 도시도 너무 싫고 이제 그렇게 마음을 지금 먹고 있는데 그렇게 하라시는 것 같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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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딱 2천만 원을 끌어오신 거예요.
음.
뭘 차린대요. 그러면 미용실을 차리는 거야?
제 생각에는 뭐 차리면 그것뿐이 없는데, 예, 뭐 나이 먹어서 그 나이에 할 게 뭐가 있겠어요.
응. 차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예, 예, 네, 네,
그나마 조그맣게 할 수 있는 건 그거는 가능해. 미용실은 초기 투자 비용이 적기 때문에.
네.
그 외에는 2천만 원 갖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요.
노점상이나 할까 뭐. 근데 노점상은 아닌 거야.
그러니까요.
어.
그거 같, 그런, 아, 이거 내가 생각한 대로 또 이게 또 그렇게 굴러가나 보다. 그런 생각이 또 딱 드네요.
음, 음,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준비가 되긴 되나 보네요, 그때. 어떻게 해서든 마련이 되나 봐요. 그래서 딱 차리나 봐요. 지금 몇 살이신데?
60.
60? 그러면 3년 동안 갈고 닦게 되나 보네. 그잖아. 3년인데. 더 빨리 차리고 싶어요?
생각에는 올 가을에 할 생각이었거든요.
올가을에?
네. 근데 그냥 뭐 이게 할머니들 정도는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응. 그렇게 생각하고서 하면 안 되지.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뭐 돈이 뭐 그냥 계속 겨우 목숨 붙어있게 겨우 가니까
안 되지. 음, 음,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음.
네.
할머니만 한다고 해서 그걸 갖다가 차린다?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지. 남녀노소를 다 상대하는 해야 되는 곳이 미용실인데.
아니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그리고 이제 기술도 지금 뭐 예, 뭐 배워봐야 더 할 적이나 보니까 막, 예, 막 싸구려 그런 생각을 한 거죠.
지금 갖고는 안 되잖아요. 막 파마만 하면 돼? 막 파마.
나이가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조금 더 하셔요. 기술 연마를 더 하셔요.
이제 생각은 그렇게 하고 가고 있는데 이도저도 마땅치가 않아서 <laughs> 막 하고 싶지가 않아서 제가 이게 아까 전생에서도 막 산을 헤맸다 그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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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돈 벌어 살아보려고 열심히 나름대로는 노력을 했는데 다 이래저래 다 안 되더라고요.
음, 음,
이제 이렇게 또 몸으로 이제 몸도 약해서 이렇게 몸으로 하는 일도 하기 싫어서 진짜 안 되는 머리 갖고 공인중개사도 따보고 편히 살으려고 해봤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생각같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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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래서 아 이거 뭔 죄가 많아서 이렇게 힘들게 사나 그런 생각도 들고 자꾸 생각이 그렇게 가더라고요.
전생에 죄는 없습니다. 모시고 받들고 가라는 기운이에요. 지금 끌고 올 수 있는 거는 63세 2천만 원, 65세가 돼서 5천만 원, 75세가 돼서 1억까지 끌고 왔습니다. 언니가 전생에서 약초를 캐서 팔아서 먹고 살았던 그 기운의 또 금전을 끌고 오는 거예요. 밤을 새워서 좋은 약초를 캐려고 밤까지 새웠대잖아요. 그죠? 자, 언니는 75세 1억이라는 자산을 보유합니다. 내가 끌고 올 수 있는 만큼의 기운이에요. 지금 그러면은 언니는 이 시간부터 해야 할 것이 뭐냐면 목수 발언을 하십시오.
그게 뭐죠?
깨끗한 정한수를 발언하고 소원이 있으면 소원을 빌어라.
네.
그 말씀이에요. 모시고 받들고 가라고 하셨잖아요.
네.
목수 발언을 하면서 기도를 하세요. 소원을 비세요. 그러면 그 시간부터 기운이 변화할 겁니다. 내가 이제 목표를 또 설정을 해야 되겠죠? 지금 이 상황에서 할머니를 막파마를 만다? 그거는 시작도 하지 말고 더 준비를 해서 내가 5,000원 벌 거를 10,000원을 벌 수 있는 그런 기운으로 변화시키세요. 서두르지 마시고. 늦게나마 봉사하는 마음도 좋아요. 하지만 목구멍이 포도청이야. 내가 병들고 지치면 누가 나를 돌볼 거야? 그죠? 끄고 얘기합시다.